지난 19일 3개월여 만에 이뤄진 미중 간 정상통화, 관세를 비롯해 펜타닐 단속, 틱톡 매각 여부 등 양국 간 곪아있던 이슈에 관한 이야기가 오감. 소위 중국 때리기라고 불린 트럼프의 미국 우선주의 외교는 이러다 전쟁 일어나는 거 아니냐는 진지한 우려의 목소리를 불러일으켰는데, 미국은 언제부터 중국을 이토록 싫어했을까? 사실 중국인이 미국에 발 디디던 시점부터 반중 정서는 이미 심각했음. 중국인은 그 어떤 멸시와 차별보다 심한 대우를 받았고 심지어는 중국인 배척법까지 시행될 정도였음. 그러다 탈냉전 이후 중국의 경제가 급성장했고 2008년 금융위기 사태로 세계 경제 질서가 변하기 시작함. 세계에서 가장 가난한 나라였던 중국은 오늘날 미국이 가장 견제해야 할 대상이 되었음. 이때 등장한 트럼프는 강대국이 된 중국을 대놓고 압박하기 시작함. 위험한 미국사 저자 김봉준 교수는 트럼프의 집권은 미중 신냉전을 공식화한 것이나 마찬가지라고 말하며 미국을 다시 위대하게라는 슬로건에 숨은 중국을 제압하고 라는 속뜻을 짚어냄. 뿌리 깊은 반중 정서를 이어온 미국 외교의 역사와 이런 배경에서 등장한 트럼프를 어떻게 이해해야 하는지 궁금하다면 트럼프를 탄생시킨 미국 역사에 대해 분석한 이 책에서 답을 찾을 수 있음.